자, 오늘은 저렴한 컴퓨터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가정학습용이고 그냥 인터넷 강의 듣고 영화 조금 볼 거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선택했습니다. CPU는 라이젠3 2200G, 그리고 파워는 마이크로닉스의 500W 정격 83 플러스 제품이고요. 메모리는 GeIL 8기가짜리에 명정보기술 256기가 SSD, 그리고 메인보드는 MSI의 Pro VD SV2 A320M Pro VD 모델이고요. 그리고 케이스는 마이크로닉스의 H300 Frontier Mini 제품이에요. 자, 일단 CPU부터 볼까요? 이 제품은 너무 많이 사용했던 제품이라서 뭐 설명은 따로 필요 없겠죠. AMD 라이젠3 2200G의 정품. 자, CPU가 여기 들어있고요. 아직 개봉되지 않은 새 제품이에요. 자, 박스 한번 뜯어볼까요? 나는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칼 흠집을 살짝 줘요. 이렇게 부드럽게 잘리거든. 자, 그리고 난 뒤에 열어요. 짠! 자, CPU 가이드 하나 보이고, CPU도 보이고, 그리고 쿨러도 보이고. CPU 쿨러는 정품 쿨러 쓸 거예요. 쓸만해, 얘들은. 정품 쿨러지만 소음도 많이 없고 쓸만하다. 박스는 다시 싸서 보관해야 되니까 넣어놓을 거예요. 우리 CPU 보증이 3년이기 때문에 박스 없으면 나중에 보증받기 힘들거든. 그래서 보관하는 게 좋아요. 자, CPU 가이드, 매뉴얼, 그 다음에 뭐 스티커 이런 거 있고요. 뭐 이런 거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죠? 자, CPU 스티커 있고요. 여기는 CPU 스티커, 그리고 CPU가 여기 작은 플라스틱 박스에 들어있고요. 얘들은 핀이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핀을 보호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안전하게 들어있어요. 핀에는 손 안 대는 게 좋고요. 그리고 핀은 안전하게 보호해야 되겠죠. 얘들 작업할 때는 되게 주의하셔야 돼요. 자, 내용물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CPU랑 그 다음에 정품 쿨러랑 그리고 스티커 간단하게 개봉했고요. 또 그 다음 메인보드 한번 볼까요?
자, 메인보드는 3년 보증된 MSI 제품이고요. 이거 뭐 설명이 따로 필요 없는 메인보드라서 그냥 바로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어보면은 안전하게 정전기 방지 비닐에 제품이 들어있고요. 또 무엇이 들어있나 볼까? 설치 드라이브 CD와 그리고 설치 가이드, 보증서와 매뉴얼 들어있고, 그 다음에 SATA 케이블 들어있고요. 그리고 back panel, IO shield 들어가 있고요. 그 외에는 없다. 예전보다는 갈수록 또 뭐랄까 부족한 느낌? 자, 메인보드를 봐야 되는데 이 스티커를 살짝 제거해 볼게요. 이렇게 하고 메인보드를 들어보면은 작은 메인보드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제가 미니보드를 샀기 때문에 MATX 타입 미니보드예요. 아무튼 작은 PCI Express, 그 다음에 큰 거 하나 AGP 슬롯 있고, CPU 소켓, 전원부는 또 충실하네요. 그 다음에 메모리 뱅크 2개, 그 다음 SATA 포트는 조립하기 편하게 측면에 2개씩 있어요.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전면 3.0 포트, 사운드 콘덴서 괜찮은 것 같고, 나중에 정품 쿨러를 쓰려면은 이 가이드를 빼야 되겠죠? 이 가이드를 빼야지 이 구멍으로 장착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기본 포트들은 이렇게 제공됩니다. DVI 포트와 DISO 포트, 그리고 USB 포트 4개, 2.0 2개, PS 포트 하나, 그리고 사운드 포트 하나, 인터넷 포트 하나. 이 정도면 뭐 괜찮다, 그죠? 괜찮네. 오. 자, 둘러서 한번 쭉 볼게요. 자, CPU 장착하려면은 일단은 CPU 가이드 소켓을 열고요. 그 다음에 CPU를 조심해서 들어. 핀 절대로 휘어지면 안 돼. 측면을 보면은 여기 삼각형 모양이 있는데 그 삼각형 마크가 어디 있는지 찾아보고요. 거기다 꼽으면 돼요. 자, 현재 삼각형 마크가 이쪽에 있네. 자, 그러면은 이 삼각형 마크를 여기다가 맞춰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한번 꼭 눌러주시고 가이드를 장착하면은 CPU 장착은 끝. 쉽죠? 그리고 측면에 있는 얘들 다 풀어줘야 돼요. 얘들을 드러내야지 이 네 군데에다가 이 나사를 쪼아서 장착할 수 있다. 정품 CPU 쿨러는 그렇게 장착을 하면 됩니다. 굳이 꼭 풀어야 될 정도로 불편하게 만들었단 말이야, 얘들은. 손정리하기 좋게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나사를 쪼을 거예요. CPU 핀은 여기로 들어갈 거란 말이야. 전원 공급 장치가 케이블이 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가깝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한꺼번에 전체를 쪼는 건 아니고 조금씩 쪼아줘야 돼. 그래야지 한쪽이 뜨는 거를 예방할 수가 있어요. 그러고 난 뒤에 다시 한번 더 꽉 쪼아주는 걸로. 아이고, 낑겼다. 자, 네 군데를 튼튼하게 쪼아주면 되죠. 이게 고정이 잘 되면은 이 쿨러만 잡고도 이렇게 흔들어도 문제가 없어요. 팬도 잘 돌아가는지 확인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꼽아주면은 끝. 메모리는 GeIL 제품이었고요. GeIL 제품의 DDR4 8기가 CL19 19 19 43 1.2V짜리고 21,330짜리 제품이 들어가 있죠. 이 제품을 장착을 할 거예요. 가격이 뭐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요즘 메모리 값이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저는 이 제품으로 할 거예요. 그래도 홀로그램이 있는 정품이에요. 성능도 괜찮고요. 자, CPU 가까운 쪽에 이 위치 잘 확인하고요. 여기가 짧고 여기가 기니까 마찬가지 짧고 길고 잘 양쪽에 꼽아주고 눌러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고정시켜주고 그러면은 장착은 끝나요. 그러고 난 뒤에 전원 연결해서 잘 화면이 뜨는지 일단은 오픈 테스트를 먼저 하도록 할 거예요. 이렇게 사소한 부분까지 신경을 썼어요. 잔 진동을 흡수할 수 있도록 케이블도 충분히 지원되고, 다행히 얘는 CD롬 포트나 SATA 포트에 꼽을 수 있는 하드디스크나 SSD를 장착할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이 정도면 공간 활용도는 괜찮은 것 같다. 파워는 위쪽에 들어가 있지만 반대편으로 저도 선정리 할 수가 있으니까 선정리 따로 또 할 거예요. 괜찮죠? 아이오실드 백 패널 가이드 떼고요. 케이스 뒤쪽으로 장착을 하면 돼요. 방향 바뀌지 않도록. 이게 생각보다 날카롭기 때문에 이 손이 다칠 수가 있어.
이거 조립하면서 피 보는 사람 여럿 봤거든요. 나는 피가 소중하니까 조심해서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장착이 된 거 확인했으면은 그 다음에 메인보드를 장착을 할 거예요. 메인보드 장착하기 전에 파워를 먼저 장착해도 상관없어요. 선정리하기 좋게 파워를 먼저 장착해도 돼. 그럼 파워부터 먼저 해볼까? 파워를 장착하려면은 이 공간이 되게 작아. 이 부족하기 때문에 얘를 완전히 나사 쪼기 전에 선부터 쭉 바깥으로 뺄 거예요. 그 작업을 먼저 해야 돼. 협소하니까 공간이 반대편으로 선을 다 빼놓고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야 나중에 조립하기도 훨씬 수월하지. 자, 이런 식으로 반대편으로 선을 다 빼주시면 돼요. 일이 크다, 그죠? 자, 파워도 장착하고요. 반대편으로 선도 보냈어. 이렇게 해가지고 밑으로 쭉 떨어진 거 보이죠? 이렇게 케이블을 다 빼면은 나중에 선 정리하기가 훨씬 더 수월하거든요. 요거를 메인보드를 장착한다. 오케이. 그리고 나사를 쪼은다. 어렵지 않죠? 요 구멍 잘 맞는지 확인하고 나사를 쪼으면 돼요. 자, 이 케이스에서 유일하게 싫은 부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었는데 요놈이야. 이게 추가 장착하는 건 좋은데 요즘은 좀 덜 꼽자라는 분위기잖아요. 요 가이드는 빼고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요 두 개의 나사를 풀고 또 밑에 있는 나사 두 개를 풀면 얘는 덜어낼 수 있거든요. 얘가 없으면은 훨씬 더 널널할 것 같아. 얘가 어떻게 보면은 얘가 뒤틀림 방지할 수 있는 가이드 역할도 할 수 있겠지만 이 철판이 워낙 튼튼한 관계로 이 휘어질 일은 잘 없어요. 거기다가 오히려 나중에 그래픽카드를 꽂게 되면은 이 장착하는데 좀 방해가 될 수 있어요. 아무튼 이 가이드는 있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없어도 될 것도 하고 그냥 개인적으로 뭐 마음에 안 들어.